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 지금 바이낸스나 바이비트를 이용하고 계신가요? 만일 당신이 매매에 자신이 있고 수익을 꾸준히 얻고 계신다면 당신은 바이낸스나 바이비트를 이용하면 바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최근 우리나라에서 가상화폐 선물 마진 거래를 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바이낸스와 바이비트를 이용한다 생각되는데요. 뭐 예전 분들은 어, 비트맥스 이용자들도 있겠죠. 이 영상은 가상화폐 선물 마진을 한다면 바이낸스나 바이비트 등의 거래소보다 왜 비트겟을 이용하는 것이 더 좋은지에 대한 이유를 설명하려 찍는 것입니다. 비트겟으로 해야 하는 이유 빠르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비트겟은 싱가포르의 가상화폐 거래소이지만 킹오파의 제작사로 알려진 코스닥에 상장된 우리나라 게임 회사인 에스엔케이가 크게 투자를 한 회사입니다. 일반 한국의 거래소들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세계 오 위권의 회사이죠. 그리고 비트겟은 이렇게 텔레그램에 한국 공식 커뮤니티가 있어 이십사 시간 상담이 가능합니다. 이곳에는 이렇게 관리자가 아침 여덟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상주해 있으며 이렇게 삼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대화를 나누고 가끔 안에서 관리자들이 진행하는 이벤트도 즐기고 있으며 문제가 있을 땐 이런 식으로 바로 관리자와 소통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시장가 수수료가 아주 저렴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선물을 매매하는 이유가 뭔가요? 숏을 칠 수 있어서? 가진 돈보다 레버리지를 크게 해서 수익의 극대화를 위해서? 이건 모두 다 우리가 돈을 많이 벌려고 가상화폐 선물을 하는 것이죠. 일단 비트겟은 referral 링크로 가입을 하면 시장가 수수료가 평생 절반인 영 점 영삼 퍼센트입니다. 아, 참고로 가입하실 분은 지금 이 영상의 설명란에 보시면 링크가 있으니 가입 바랍니다. 이 수수료는 바이낸스의 영 점 영사 퍼센트 수수료보다 더 저렴하고 바이비트의 수수료 영 점 영칠오 퍼센트보다 두 배 이상의 차이가 나게 됩니다. 비트겟에서 한번 사고 팔면 바이비트에 한번 살 때 수수료보다 더 싸단 이야기입니다. 하루 scalping을 여러 번 쳤을 때 수수료는 몇만 원, 몇십만 원이 우습게 나오게 되는데 비트겟은 이것에 엄청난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scalping을 하며 수익을 크게 얻지 못했는데 수수료마저 비싸면 너무 아깝잖아요. 카피트레이드. 비트겟에는 카피 트레이드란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것인데요. 이 코인 선물판에 살아남는 사람들은 사실 극소수이지만 그들 중에 몇몇은 엄청난 수익을 얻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매매에 자신 있는 사람들은 이곳에서 이런 식으로 엘리트 트레이더를 등록해 팔로워를 모집할 수가 있습니다. 이 팔로워들이 엘리트 트레이더를 팔로잉하면 그 트레이더의 매매를 똑같이 따라할 수 있는 것입니다. 대신 수익이 나면 그 수익의 십 퍼센트는 그 트레이더에게 가게 되죠. 뭐 진짜 수익만 잘 낼 수 있다면 사실 십 퍼센트가 문제일까요? 한번 이런 사람들 볼게요. 최근 삼 주 동안 칠만 달러를 벌었어요. 이런 식으로 계속 수익을 얻고 있는 겁니다. 누적 팔로우, 거래수량, 팔로워 수가 백 명이죠. 이만 달러, 오만 달러, 이만 달러. 삼 주 동안 이만 달러, 이천만 원 그런 식으로 벌었다는 이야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 지금 바이낸스나 바이비트를 이용하고 계신가요? 만일 당신이 매매에 자신이 있고 수익을 꾸준히 얻고 계신다면 당신은 바이낸스나 바이비트를 이용하면 바보입니다. 밑에 제 referral 링크로 가입을 하시고 수수료 할인을 받으신 다음에 이곳에서 이렇게 엘리트 트레이더로 활동해요. 당신이 매매를 잘하면 뭐 이런 식으로 팔로워가 금방 오십 명, 백 명 그런 식으로 찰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만일에 팔로워를 백 명 모았을 때 매매를 하여 십만 원을 벌게 되면 각 팔로워들에게 수익을 십 퍼센트씩 받아 당신이 한 번 매매를 하여 고작 십만 원을 벌었을 때 최하 십만 원에서 최대 오백만 원의 추가 수익을 얻게 됩니다. 이런 대박의 거래소가 있는데 대체 왜 바이낸스나 바이비트를 이용하시는 건가요? 매매를 잘하고 계신가요? 그럼 무조건 비트겟에 가입해 이렇게 엘리트 트레이더로 활동하세요. 매매에 자신이 없지만 잘하는 사람을 보면 부럽고 또 그들처럼 따라하고 싶은가요? 그럼 여기 엄청나게 많은 엘리트 트레이더를 팔로우를 해보세요. 지금 이렇게 적힌 수익은 곧 당신의 수익입니다. 그들의 수익과 내역은 투명하게 공개되어 있으며 당신이 선택한 트레이드 수익은 곧 당신의 수익이 됩니다. 그럼 비트겟을 이용할 시 주의사항 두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비트겟에선 수수료 할인 링크로 가입하지 않으면 수수료 할인이 되지 않습니다. 영상 설명에 제가 수수료 할인 링크를 적어 놓았으니 그곳으로 가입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업비트나 빗썸에서 입금하실 땐 꼭 지갑 주소와 함께 태그를 정확하게 넣으셔야 됩니다. 비트겟 공식 텔레그램에 상자하다 보면 태그를 넣지 않아서 돈이 며칠 묶여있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하루에 최소 스무 명은 이상 되는 것 같아요. 비트겟 이용자들이 늘어나면서 보통 이틀이면 처리되는 오입금 처리가 점점 시일이 오래 걸린다고도 하니 무조건 태그를 넣으세요. 지갑 주소랑 같이. 오입금 처리한다고 돈이 묶여있는 사람들 보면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럼 모두 대박이 나시길 기원합니다. 화이팅!